왜? 거기도 오줌 있어? 똥도 있다, 양. 아이고, 많다, 야. 가자, 가자. 오. 아.
엄마.
에이, 너무 예뻐, 우리 이한이.
빠방이 갖고 왔다.
<laughs> 빠방이 언제 갖고 왔다.
여기 한 개만.
<laughs> 잃어버리지 말고 가.
안 잃어 먹었는데?
응, 가자.
아,
자야지. <laughs> 자야지. 얼른 누워요, 다시. <laughs> 들어가, 들어가. 엄마, 엄마랑 자자. 들어가, 엄마랑 자. 엄마 재워줄게. 들어가. 누워, 엄마랑 누워. 응. 우리 애기 사진 찍어줘? <laughs> 귀여워.
토끼야 말고 토끼야.
이렇게 가면서 엄마가 똥 한 열 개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왜?
우리 집까지 가면서 못해도 한 다섯, 봐봐, 벌써 찾았어. 한 개. 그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어우씨. 아니, 아니, 이렇게 덩어리 다 이렇게 한 번에 합해서, 오! 두 개. 그치? 엄마 진짜 열 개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그지?
다섯,
응. <gasps> 저것도 개똥이다.
다섯, 여섯, 여덟 개,
대박. 아, 지금 여덟 개 찾았어. 와, 저 사람 다니는 길에다가 저렇게. 아.
여덟 개.
음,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여러분. 여기 한 동이 저희 집이에요.
이게 이게 끝이.
아들, 엄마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어. 왜?
너 동생이 몇 명이야?
세 명.
<laughs> 동생이 많아서 힘든 점이 있어?
아니?
전혀 없어?
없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힘들 수 있잖아.
안 힘들어.
아니, 이만큼이라도 뭐 하나도 없어?
한 명도 없어.
진짜로?
응.
그럼 동생이 많아서 어, 뭔가 서운하다거나
응. 아니?
전혀 없다고?
어, 동생이 많아서 좋아.
<laughs> 그냥 좋다고?
어, 좋아.
진짜로?
어, 짜, 짜증날 땐 좀 그렇죠.
짜증날 때도 좀 있긴 있어? 근데 대체로 좋아?
응.
힘든 점은?
없어.
진짜 이- 이만큼 이렇게 코딱지만큼도 없어?
없어.
갑벽하다. <laughs> 여기 전체가 저희 집이에요. 여기 차고 문 두 개,
두 개 다도 열어.
여기 이 층, 삼 층, 저 사 층은 옥상이에요. 들어가, 아들.
엄마, 나 자전거 타는 것도 찍어주면 안 돼?
자전거 타는 거 찍어주라고?
어,
좋아, 한번 타.
엄마, 나도 밖에서 놀고 싶어. 내 신발? 운동화 말고?
우! 잘 탄다, 우리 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어, 캐나다에서 한 달 생활비 어느 정도 드는지 말씀드리려고 생각하고 보니까 이렇게 가계부를 보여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녹화하면서 같이 녹음하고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구월 저희 생활비예요. 지출이 오천이백팔십구 불, 시월에 칠천 불이 좀 넘죠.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 육 개월치를 제가 통계를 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주거, 통신, 공과금 비율이 엄청 높아요. 그 이유가 왜냐면 저희 집 월세가 지금 이천사백팔십오 불이거든요. 한국 돈으로 하면은, 어, 이백사십팔만 오천 원 정도?
음, 그러다 보니까 주거통신 공과금 비용이 너무 높고 나머지 돈으로 저희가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거 공과금을 다 낸 나머지 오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정도로 저희가 생활을 하거든요. 지금 구월 거부터 계속 보여드리면 구월 주거통신 공과금 비율이 비용이 이천칠백구십오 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이월에 지금 저희가 공과금 비율이 되게 높은 이유가 집이 여기 tenant 보험이라고 해서 월세를 사는데도 저희가 집에 보험을 들어야 돼요. 무슨 사고가 났을 때 이 집에 있는 저희 물건들에, 어, 물건들을 보장받기 위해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이걸 일 년에 한 번씩 들고 있어요. 이게 일 년에 사백오 불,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한 삼십, 어디였지? 삼십삼 점 칠십오 불. 식비는 이거는 제가 하기 나름이에요. <laughs> 어느 달은 되게 많이 쓰고 어느 달은 또 되게 적게 쓰고, 뭐 저번 달 같은 경우는 냉털을 해가지고 사백 불대 썼거든요, 식비를. 보통 사는 게 저희 애들 우유, 뭐 과일, 야채, 고기 뭐 비슷하죠. 한국에서 사 먹는 거랑. 이게 사실 여기식으로 빵을 먹거나, 어, 좀 시리얼 먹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식비가 저렴하게 나올 텐데, 어, 저희 애들은 밥을 좋아해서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식비가 여기서 더 줄이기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지금 식비를 그래서 육 개월치 통계를 내보니까 평균 팔십이만 어, 칠천 원 정도 나오거든요. 평균. 그래도 육 인 식구 한 달 식비가 팔십이만 칠천 원이면 엄청 적게 나오는 걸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차 보험료가 백오십일 불 정도 되거든요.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차 보험료로 나가고 나머지 기름값 해가지고, 어, 차 유지비 육 개월 통계 내니까 한 달에 오백십구 불 정도 나와요. 오백십구 불. 그리고 생활용품, 저희 고양이 있으니까 고양이 펠릿, 뭐 고양이 사료 뭐 이런 것도 포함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뭐 생활하는데 필요한 그 생필품들은 다 여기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생활용품 통계가 한 달에 이백오십팔 불 구십삼 센트, 그러니까 이십오만 팔천 원 정도? 한 패션 미용 여기는 뭐냐면 뭐 생활하는데 필요한 것들 다 걸쳐야 되는 거. 여기 캐나다는 이건 되게 좋아요. 옷이나 뭐 거치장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돼요. 뭐 구멍난 잠바를 입고 다녀도 되고, 어떤 분은 제가 예전에 마트에 갔는데 그 옷에 구멍이 났는데 거기서 이제 구스 털이 나오니까 거기를 테이프로 막으셨더라고요. <laughs> 뭐 그런 분들도 있을 정도로 이게 좀 그런 뭐 거치장에 신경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이쪽으로 지출이 저희가 많이 없어요. 이게 한국에서 지낼 때보다 많이 없어져가지고 평균 지출이 한 달에 십오만 오천육백칠십오 원. 한 달에 십오만 오천 원 정도? 이제 문화생활을 오히려 저희가 좀 많이 하죠. 어디를 갔다든지 놀러 갔다든지, 어, 사이언스월드 연간 회원권 뭐 이런 것도 다 문화생활로 저희는 넣어요. 캐빈, 저희 이제 캠핑 가는데 캐빈 있는 데로 가거든요. 육 개월 통계 내니까 어, 삼백삼십오 불 정도 돼요. 삼백삼십오 불. 그리고 건강, 건강은 저희가 약을 먹어요. 이한이랑, 이한이는 천식약을 먹고 저는 갑상선 약을 먹고 알러지약 꼭 있어야 되고, 보통은 애들 비타민이나 유산균, 뭐 치과도 가고요. 오십구 불? 평균이 오십구 불 정도 돼요. 그리고 교육비, 뭐 학교 준비물, 뭐 스케이트 타고 태권도 가는 비용, 안 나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이렇게 막 몰아서 나갈 때도 있어요. 태권도 학원비 내고 스케이트도 갔는데 이번에 애들 뭐 피아노도 샀죠, 얼마 전에. 뭐 하여튼 교육에 필요한 모든 것들 해가지고 한 달에 교육비가 평균이 어, 이백이십팔 불 정도 들어요. 이렇게 총 해가지고 저희 생활비가 얼마냐면은 총 평균 생활비가 오천삼백오십육 불이에요. 오천삼백오십육 불. 음, 한 달에. 덜 쓰는 거죠. 덜 먹고 좀 덜 쓰고 아낄 수 있는 부분은 좀 아껴요. 왜냐면 남는 돈은 다 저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수입이 많은 달도 있고 적은 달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좀 최대한 아껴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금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다 보여드렸네요. 진짜 다 보여드렸네. 음, 다 보여드렸고요. 캐나다가 지금은 월세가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집에 이사 온 지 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지금 뭐 월세가 이백사십팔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지만, 지금 똑같은 평수에 저희가 사는 지역이 랭리예요. 랭리에 똑같은 평수를 구하려고 하시면 지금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불 정도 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시는 분들이 경제적으로 좀 부담이 더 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월세는 진짜 내면 없어지는 돈이기 때문에. 네, 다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도 내가 이겼잖아.
<laughs> 밥 먹자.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밥 먹자, 애기.
<laughs> 어, 제나도 먹고 싶었구나. 아직, 아직 조금 뜨거운데 치즈만 먹어. <laughs>